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검사 때 업무추진비로 소고기 파티, 청렴은 애초부터 없었나? 이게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윤석열 이 대통령이 검사 시절에 한우 식당에서 소고기 파티를 했다. 네, 민주당이 권익위에 조사 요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시사저널에서 보도했는데요. 6회 동안 943만 원, 거의 1000만 원이죠. 쪼개기 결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50만 원 이상 결제가 되면은 참석자 소속 이름 등을 적은 증빙 서류를 내야 하는 것을 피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49만 원 두 번에 걸쳐서 쪼개기 결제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2019년 3월 당시 한동훈, 네, 이 산하 검사들을 이 식당에 불러서 업무 추진비 250만 원을 사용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깃집에서 6번이나 1000만 원에 가까운 업무 추진비를 쓰고도 어떤 증빙 자료도 제출하지 않았는지, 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특활비, 이 1조 원에 가까운 특활비 이거 폐지시켜야 되고 업무 추진비 이거 폐지시켜야 됩니다. 모든 업무 추진비 모든 것은 선결제, 네, 그리고 후 지출로 바꿔버려야 돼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비용은 계획하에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우리 국민들 지금 어때요? 지금 KBS 뉴스 보면은 대형 마트에서 고기 훔친 부부가 집행유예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생활고로 범행을 저지르고 있고, 또 갯벌의 노부모를 빠져 죽게 한 비정한 아들, 생활고를 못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가고 있어요. 부모도 생활고를 못 이겨가지고 부모도 그냥 갯벌에다가 빠뜨려 죽이고 있는 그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고, 생활고 때문에 분리수거장에서 소주병 훔친 60대 벌금 30만 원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생활고 시달리던 모녀가 극단 선택을 했다. 네, 장례비 써달라 800만 원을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 생활고의 병원 앞에서 발 동동, 네, 건보료, 건강보험료 생계형 체납이 71만이다. 지금 감당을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박살이 나고 있죠.
가스 전기 끊긴 채 극한 생활고 아사 직전에 60대 남성이 구조됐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고, 네, 송파구 일가족 사건 제3자 타살 정황은 없다. 생활고 겪은 듯. 이것도 한국일보가 보도했는데 지금 이런 정황입니다. 우리나라는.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돼가지고 갑자기 대통령실을 옮긴다, 청와대에서 해가지고 저는 화들짝 놀랐습니다. 3년 전염병 시간 동안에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죽지 못해 살면서 겨우 버텼는데 대통령이라는 자가 그냥 선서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기에 그냥 대통령 취임식을 하면 되는데 무슨 뭐 대통령 취임식에 몇십억이 나가니 막 이런 얘기들 들려오고, 또 바로 그냥 대통령실을 옮긴다 해가지고 연달아서 국민 세금이 막 나가고 있다. 또 민방위 복을 또 바꾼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국민 돈 쓰는 데만 혈안이 돼 있는 모습 보면서 정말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 청렴이라는 이 자체가 없구나. 공무원들은 탐욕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10원 한 푼 국민들이 피땀 흘려서 낸 세금이기 때문에 그 돈 10원 한 푼 쓰는 거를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데 윤석열은 그런 걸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윤석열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 지켜봤잖아요. 이제 더 이상의 애누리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탄핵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늦춰서는 안 된다. 국민들의 고통과 고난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